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마스터입니다. 오늘 비대면으로 중고차 마스터에 신청하신 고객님께서는 포천에 사시는 고객님이시고요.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은 지금 미니쿠퍼 클럽맨이었습니다. 자, 이 차로 소개를 하자면 2019년 클럽맨 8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본네트도 이렇게 보면 옆에서 많이 보잖아요.
네네.
예, 돌빵 자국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 사장님,
광빨이 좋습니다.
사장님, 바쁘신데 외판은 뭐 사장님이 보시면 되고.
네네네. 네.
<laughs>
아, 그래도 설명을 좀 드려야지. 비대면인데.
아이고.
그리고 타이어 상태는
네.
제가 봤을 때는 한 80%. 그리고 휠기스 없고요. 앞에 외판 여기도 깨끗하고 뒷타이어도 80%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.
네.
휠기스 없고요. 그 다음에 뒤에는 뭐 뒷범퍼나 여기 살짝 미세한 기스 잘 안 보여요.
네.
가까이 대야지 이렇게 보여. 멀리선 잘 안 보여요. 예, 그리고 자, 이렇게 양문형 아실 거고, 그죠? 이렇게 양문형 클럽맨은 이렇게 양문형 이렇게.
네네.
아마 사모님이 이것 때문에 이 차를 좀 원했던 것 같아요.
네, 처음에 뒷문 두 개 양쪽으로 열리는 걸 찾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이 차를 찾으신 것 같고, 일단 가죽 상태 뒤에 완전 좋아. 완전 A급. 그 다음에 휠 기스는 진짜 없고 진짜 잘 탔네.
네.
잘 타기는.
네.
예, 가죽 상태는 너무 좋고요. 선루프도 있고 가죽 상태 여기 전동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조수석, 예, 운전석 전동에 메모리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
네네.
열선, 운전석, 여기 조수석 열선
네.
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버튼 시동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카메라, 예, 보이시죠?
네네.
네. 그 다음에 선루프, 자, 열립니다. 뒤까지 파노라마 선루프요. 차는 뭐 기깔납니다. 여기 HUD도 있고, 예.
네네.
차는 진짜 깨끗하고 잘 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밑에 커버 뜯어갖고 여기 지금 보고 있어요.
네네.
보이시면 누유 같은 게 있으면 여기 막 비치잖아.
네네.
네,
그 라인이 좋고 뭐 또 드라이브 샵 조인트도 괜찮고 그렇죠.
조인트도 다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쪽도 조인트 터진 거 없고, 브레이크 라인이 앞에 90% 남았고 뒤에 80% 남았대요.
네네. 네. 아, 예, 예.
지대로 골랐어 지금.
뒤에 아, 예, 뒤에 마우라도 뭐 깨끗하고 멤버
마우라도 좋고 멤버도 되게 깨끗하죠.
깨끗하고
멤버 녹슨 거 없잖아. 부식 같은 거 없고, 쇼바도 괜찮고.
쇼바 쪽도 괜찮고 스크린 오케이.
오케이. 다행이다. 씨. 아, 내가 미니쿠퍼 쫄린다니까 나 진짜. <laughs> 아, 쫄려 쫄려.
자, 이 차는 보시다시피 색깔은 와인색. 저희 고객님께서도 이 색깔을 보시자마자 이 차로 해달라고 허락을 하셨고요. 우리 고객님께서는 미니쿠퍼 외에는 다른 차는 다 하기 싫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 이유를 여쭤봤더니 자기는 여자로서 제일 갖고 싶었던 로망의 차라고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이 차로 선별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경유차가 문제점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소모품 쪽으로도 많이 이제 잔고장률이 좀 많다라고 저는 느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저도 미니쿠퍼 자체를 많이 권고를 안 하는 스타일이었지만 저희 고객님께서 그래도 괜찮다, 미니쿠퍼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그러면 휘발유 차량으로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권고를 해서 이 차량을 선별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는 등급 자체는 5등급 나오시는 고객님이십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는 이율은 9.9%, 이율 자체에서는 나쁜 편은 아니지만 과다조회가 너무 많으셔갖고 금융사에서 제재가 있었지만 이걸 푸는데 4일 정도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중고차 마스터에서 그 부분을 해냈고요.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차량, 원하시는 등급, 원하시는 키로수, 색깔 다 맞췄다는 거 이율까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중고차 마스터를 믿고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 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